안녕하세요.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좀 귀여운 케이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에어팟 게임기 케이스입니다. 제가 여러 제품 액세서리들을 리뷰해왔는데 에어팟 케이스는 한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를 아이쇼핑하다가 재밌어 보여서 구매했습니다. 왼쪽에 있는 건 에어팟 원, 투 케이스, 오른쪽에 있는 건 에어팟 프로 케이스입니다. 가격은 대략 하나에 십 달러 안쪽으로 구매 가능하더라고요. 상자 안에는 게임기 케이스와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에어팟 게임기 케이스부터 살펴보면 얘는 노란색으로 구매했는데 안쪽에는 부드러운 소재가 붙어 있었고 뚜껑 부분에는 추가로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네요. 위쪽에 있는 버튼들은 장식이고 아래쪽에 있는 게 진짜 버튼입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스피커가 있고 on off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좌측에는 사운드와 리셋 버튼이 자리하고 있네요. 좌측 면에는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아래쪽으로는 충전선을 연결할 수 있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다음은 에어팟 프로 게임기 케이스입니다. 얘는 분홍색으로 구매했고 다른 부분들은 전부 동일합니다. 이제 제가 원래 사용하고 있었던 케이스들을 벗기고 착용해 볼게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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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착용은 그리 어렵지 않았어요. 생각보다 부드럽게 착용이 되었고 만약 케이스를 제거해야 할 때는 살살 힘을 주어 빼면 빠지더라고요. 착용한 모습은 상당히 귀여웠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어팟 케이스도 착용해 주도록 할게요. 모두 착용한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 케이스의 단점이라면 케이스 자체가 엄청 크고 무겁습니다. 아무래도 게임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한 부분이긴 한데 에어팟 프로 케이스가 백오십칠 그램, 에어팟 케이스가 백사십구 그램으로 거의 뭐 가벼운 스마트폰 하나 더 들고 다닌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귀여움과 게임기가 그런 걸 어느 정도 커버해주기는 하지만, 그리고 이게 무선 충전이 안 될 것 같은데 무선 충전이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안쪽에 불이 들어오는 게 보이시죠? 케이스를 벗기지 않아도 무선 충전은 가능한 부분이다. 근데 에어팟 프로 케이스가 불량이 왔더라고요. 왼쪽 버튼을 누가 물어뜯었나봐요. 귀여워서 만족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에어팟 케이스는 문제없는 제품이 왔습니다. On off 버튼을 통해 게임기를 켤 수 있고요. 게임은 무려 이십육 가지나 됩니다. A부터 Z까지 있는데 사실 뭐 거기서 거기인 게임들이더라고요. 간단한 탱크 게임, 길 건너기 게임, 테트리스 같은 완전 고전 중 고전 게임, 이런 게임들을 사실 많이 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어릴 때는 이런 게임도 재밌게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냥 케이스에 게임기가 된다는 것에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너무 귀엽긴 해요. 무선 이어폰 케이스에 게임이 된다니. 스마트폰 케이스에 게임 기능이 들어있는 건 있었는데 에어팟 케이스에 게임 기능이 들어있는 건 처음 봤거든요. 일단 디자인만 봤을 때는 아기자기하고 귀여워서 요즘같이 밖에 나가기 쉽지 않을 때 집에서 놓고 사용하면서 더불어 인테리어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단순한 게임들만 들어있지만 잠깐 시간 때울 때 써보려고 해요. 솔직히 <laughs> 귀엽긴 해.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